안녕하세요. 요기요때 쇼쿠도입니다. 지금 저녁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여기는 근처에 있는 야키니쿠 집이에요. 이게 보시면 건물이 굉장히 아담하고 정말 작은데 여기에 어느 날 이제 야키니쿠 이렇게 집이 생겼더라고요. 이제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저희 근처에 이제 뭔가 이제 호이쿠엔도 있고 해서 여기 이렇게 냄새 나서 되나 이랬는데 여기 사람들이 이제 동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이름은 킨짱이고요. 호르몬하고 이제 다래가 굉장히 맛있다고 소문난 곳이에요.
これセットがお得ですね。
음, 불 붙였습니다. 메뉴 좀 볼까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뭐 냉면 같은 것도 있고 그 외에 일품 요리도 있어요. 이렇게 카레나 비빔밥, 라면 뭐 이런 것도 다 있는데, 자, 저희는 이제 보시면 고기가 종류가 많은데 여기에 세트가 있습니다. 시오 세트가 있고 이거 소금 이제 간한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까미, 이거는 이제 기름기가 많이 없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호르몬도 있고요. 근데 이게 가격 할인이 좀 많이 된 거라서 저 세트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노미호다이가 있는데 이거 이제 술을 막 두 시간 동안 이제 천구백 엔대에 다 드실 수가 있네요. 일본은 뭐든지 이렇게 손으로 이제 많이 쓰잖아요. <laughs> 그래서 전화 달라고 돼 있고요. 센베로 세트라고 있는데 이거는 드링크, 음료 세 잔에 이제 안주 조금씩 해서 세트 삼천, 아, 세트 천 엔에 판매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일곱 시 이후는 천오백 엔. 그러니까 술 좋아하시는 분, 어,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여러 가지 굉장히 메뉴판이 <laughs> 많이 있고 야외 테이블이 이제 이 인 한 테이블하고 저희 앉아있는 사 인 테이블이 있고요. 안쪽에도 보니까 두 명이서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요. 굉장히 협소한데 저 앞, 맞은편에는 안쪽에 오른쪽으로는 또 화장실이거든요. <laughs> 굉장히 협소한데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보시면 어? 아니다. 이 안쪽으로도 손님석이 있어요. 우와, 이 좁은데 테이블이 꽤 있네요. 카운터석 같이 이렇게 만들어. 되게 웃긴 게 저 안쪽에 텔레비전도 있어요.
와, 안쪽에 네 명 앉을 수 있고 바깥쪽에 여섯 명, 총 열 명까지 앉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층은 좌석인지 모르겠네요. 올라가는 길이 있긴 한데 되게 작죠. 저희가 주문한 시오 세트예요. 탕하고 이제 조로스 그리고 민호인데 생각보다 양이 많지는 않네요. 여기에 이제 김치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불판이 굉장히 작은 사이즈여가지고 이게 혼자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구워 먹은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어, 저렇게 너무 두껍다. 나봐, 나봐, 나봐.
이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 김치인데요. 김치 양은 다른 곳에 비해서 꽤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가 주문한 아까미모리 세트예요.
이거 맛있다. 먹어봐.
여기는 하라미, 그다음에 가루비, 조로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쫄깃쫄깃하고.
어, 밥도 주문했는데요.
유성아.
이게 중짜 사이즈 이백오십 엔입니다. 고기가 엄마, 엄마 머리 타는 거 아니야, 아들? <laughs> 이게 좋으냐? 불판이 일 인용 불판이에요.
<laughs>
그래서 진짜 열심히 구워야 아이들 입에 들어갑니다.
엄청 맛있어요.
두 명이 오면 괜찮을 것 같아. 저 불판에.
음, 두 명까지는 괜찮아요. 음.
어, 맛있겠다.
엄마, 엄마 따뜻한 따뜻한 거 먹으니까 맛있는 딱 없어졌어요.
음, 그랬어?
맛있어요?
네, 맛있어. 다 먹었습니다. 이 층에는 단체 객실인 것 같아요.
ちょっと待ってね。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ね。はい。ろくせんごひゃくえんです。
하이.
いちまいから。ろくせんごひゃくえん。さんぜん、さんぜんごひゃくえん。
아, 네. 고치소사마 데스. 아, 저희 맛있게 잘 먹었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그 콜라가 좀 큰 병에서 나온 것 같아요. 김이 조금 빠져 있었다는 거. 그리고 저희 지금 일요일 저녁인데 이 층까지도 지금 만석이라고 해요. 손님들 이제 못 먹고 그냥 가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입가심으로 먹고 아들 뭐 먹어요? 그거? 어, 고르세요.
근데 말이에요.
아빠 거도 모르는 사이에 과자도 두 개를 더 샀습니다.
어, 근데 말.
어, 오늘 저희는 분위기 좋은 데서 좋다기보단 그냥 현지인들이 이제 동네에서 많이 먹는 그런 집이에요. 하고 입가심까지 완벽하게 먹고 갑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바이바이.